자, 여기 이제 빼놓고 한번 빼놓고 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십이죠?
네.
네, 저기도 십이고요. 십과 십을 맞추면 여기 십이 오게 만드는 겁니다. 어, 물론, 어, 보통으로 치게 되면 좀 짧게 나와요. 네, two tip을 주시고, 네, two tip입니다. Two tip을 주는데, 음, 큐를 너무 강하게 쳐도 안 되고, 너무 느리도 안 되고, 적당한 양으로 이렇게 밀어주면 되겠습니다. 네, 거의 십이 들어오죠? 예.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게 그, 요 위치를 좀 이해하고 있으면 여기서 이렇게 치는 것보다 쿠션이 튀잖아요. 쿠션 가까우니까. 튀기 때문에 이쪽이 더 유리해요. 잘 치면. 자, 짧아지죠? 예, 그렇게 짧아지는 거예요. 예, 왜냐면 이게 툭 쳤잖아요. 툭. 예, 자연스럽게 쭉 밀어주는, 약간 밀어줘요. Two tip. 조금 짧게 들어가죠. 그렇죠. 예, 조금 비슷하게 들어왔죠. 이렇게 칠 때 그렇게 탁 이러지 말고 이렇게 해서 쭉 가만 기다리면서 봐요. 음. 바로 그거예요. 예. 잘 들어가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일 점 오가 됐을 때 일 점 오, 요것만 좀 늘리는 것만 한번 먼저 보겠습니다. 보이죠? 한 일 점 오 오게 되면 여기 일 점 십오죠, 십오. 그럼 똑같이, 어, 여기다 십오니까 여기 치면 돼요.
네.
예. 네, 스트로크 똑같은. 네, 탁 이렇게 뻗기도 전에 탁 끊기는 느낌이 아니라 쭉 뻗어주고 멈춰주는 느낌. 브릿지를 딱 고정시키시고. 자, 잘 들어오잖아요. 조금, 조금 길죠, 그죠?
네.
네. 너무 부드럽게 이렇게 툭 나가는 느낌이 아니라 한 번에 딱 뻗어주는 느낌. 치고 있는 거예요?
네.
스틱 주시고. 당점이 높지 않게. 예. 네, 그렇죠. 어, 잘했습니다. 예. 자, 이번에 한 칸 더 늘려볼게요. 다 여기는, 어, 여기서 이십이잖아요. 그죠?
네.
십, 이십. 여기도 여기 가운데죠.
이십 포인트
그래서, 예, 여기를 보면, 가볍게, 큐를 가볍게 잡고 약간만 밀어주는 거예요. 약간만 이렇게 two tip 주고. 네, 약간만 밀어주면 이렇게 딱, 딱 들어오잖아요. 그죠? 이렇게 조금 약간 느린 샷이 좋습니다. 약간, 약간 느린 게 좋아요. 네. 그렇죠. 조금 느리니까 좀 들어가잖아요. 예.
딱 보고 약간만 미니까 어때요? 들어가잖아요, 거의.
네.
그죠?
네.
공이 이렇게 있다. 그러면 굳이 뭐 그렇게 칠 필요 없잖아요. 그죠?
네.
예, 여기, 요, 요렇게 있는데 뭐 굳이 그렇게 칩니까? 여기, 여기를 보고 치는 게 더 낫겠죠. 그죠? 예, 그래서 요 정도까지만, 예, 그렇게 보고 좀 더 권장할 만한 위치라고 한다면, 예, 요렇게 십에서 예, 십오, 예, 하프까지는, 예, 그렇죠.
이십오까지.
쓸 수 있습니다. 여기 하프, 여기서 같은 경우는 하프가 들어오기 쉽지만은 조금 위에 올라가게 되면 하프 들어오기 쉽지 않잖아요. 그죠? 이렇게 돌리면.
네.
그래서 예, 십오, 예, 이십 하프까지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자, 여기서 예, 공이 항상 이렇게 십, 십으로 이렇게 되어 있으면 고맙잖아요. 그죠?
네.
근데 이렇게 더 올라갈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네.
예, 올라갔을 때 어떻게 하냐면 십과 십을 겨냥하면 똑같아요. 겨냥하면 이 공간이 생기죠?
네.
간격. 이 간격이 한 이분의 일 정도만 이렇게 딱 보고, 예, 여기를 치고 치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렇게 십 있으면 십으로 도착할 수 있게끔. 이렇게. 이 정도 되겠죠? 예. 투팁입니다. 찍지 마세요. 자, 안 밀어치잖아요. 그 자리는 어땠어요? 굉장히 미는 자리잖아요. 그죠?
네.
자, 십, 십 맞춰놓고 이 공간, 이 십, 십 맞춰놓으면, 예, 이 공간 반 정도, 예, 이 정도 되겠죠. 미세요. 여기는 길게 도는 데가 아니기 때문에 좀 빠른 속도로 밀어줘야 돼요. 그렇죠. 어, 아시겠죠?
네.
예, 한 번만 더 하고 이 위치를 한번 십오에서 이제 십 자리는 그냥 들어왔다고 하지만, 예, 십오 자리에 들어오려고 그러면 일단 공이 이렇게 섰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먼저,
일하고 일 사이.
먼저 십과 십을 맞춰놓고 기준을 해놓고요. 반만 가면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여기가 되죠. 여기. 네. 여기가 되는데, 자, 어느 정도 갔어요? 영 점 오 칸 움직이잖아요.
네.
그럼 여기서 영 점 오 칸만 움직이면 되죠. 이렇게.
네.
예, 저기 길게 돌아야 되는 것만큼만 보정해주면 되는 거예요. 자, 요거만 하면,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조금 아깝네요. 다시. 자, 여기 이제 안 놓고 치세요. 네.
네.
그리고 거, 웬만하면 이렇게, 이제, 이제는 이렇게 큐 나오지 말고, 요렇게 해서 봐, 한번, 눈으로 한번 짐작해 보세요. 눈으로. 네. 여기 십, 여기 아니에요?
네.
나이스. 네, 수고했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예.